맛있어?
응. 먹을래?
아니 아니 많이 먹어. 야, 눈 많이 쌓였다 여기는.
여긴 아까부터 왔었나 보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막 눈 쌓이고 있어.
응, 응,
Trên núi chắc có thể chơi chơi người tuyết được đó anh.
Ờ. Nếu mà nhiều hơn thì uh, ban đêm chúng ta ra ngoài chúng ta làm uh, người tuyết đi.
Người tuyết.
Ờ.
응.
Đượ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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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ược.
음. 근데 눈사람 만들 정도로는 안 올 것 같아, 그죠?
아, 이렇게 와서는 안 되지.
완전 쌓여야 되잖아요.
완전 한방눈이 와야 돼.
폭설.
그 눈사람 다 만든 다음에 날라차기 하는 거 개꿀잼인데.
<laughs> 진짜 산이며 마을이며 다 하얗다.
내 마음하고 비슷하네.
음.
저거 산 봐봐. 저 산에 이렇게 눈이 이렇게 하얗게 쌓인 거 봐. 대머리 독수리 같아.
<laughs> 어, 여기 눈 완전 쌓인 거 봐. 어? 어?
오.
와, 눈이다.
Wow.
와.
와.
Tuyết đầy đường rồi kìa.
오늘 저녁은 간장게장.
어. 오!
어때요?
진심? 오, 너무 좋지.
유명하대, 여기가?
몰라, 여기 오면 그거 먹어야 되는 것 같던데?
아, 그래?
오.
양념게장, 간장게장.
오, 나 양념게장 좋아해.
아, 그래?
어.
어.
양념게장도 먹을 거지? Go go, go go.
모모치 모모치.
뭐 먹지?
뭐 먹지?
조금만 더 가면 도착하는 것 같은데.
검색.
이백오십 미터. 이백오십 미터. 여긴가?
닫았는데?
어? 닫았어요?
어.
헐.
어땠을까?
아니, 닫았다고요?
어떻게 뭐,
아, 당황스럽네.
닫았는데?
그러면 잠깐 차를 예, 세우고
어. 세울까?
당황했어.
어. <laughs> 그,
어, 다른 데
당황하셨어요?
당황하셨어요?
다른 데를 찾아봐야겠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총각네 계장님이 왜 문을 안 여셨지?
선 보러 가셨나?
아니,
생각이라서?
여기도 안 하는 거 아니겠죠?
가봐야지 알지.
아, 당황스럽네. 하나?
음,
하나?
한다.
와, 눈 쌓인 거 봐. <laughs>
어, 안녕하세요.
가자. Em, cái này là cua Hàn Quốc.
Cua nữa hả?
Nhưng mà không phải là cua mà to, mà cái này là cua mà người ta à, ngâm à, nước tương.
À, cua ngâm tương.
Đúng rồi.
À, ở Việt Nam cũng đang nổi món này á. Người ta cũng thích nhiều lắm á.
À vậy hả? Ờ, cái này nổi tiếng ở đây.
구웠음?
Biết rồi.
Ừ, cái đó là đặc sản của ở đây.
Cua ngâm tương đúng không?
Ừ.
네, 그, 맘.
여기는 간장게장 일 인분에 이만 원?
뭘 시켜?
저거 이 인분?
어.
꽃게무침 이 인분? Ở đây thì phải ăn cái này nè.
Cái này là cua đúng không?
Ừ, đúng rồi.
Cua ngâm tương. Khang cha, khang cha khơ, khang chăng kê chăng.
간장게장.
Khang chăng kê chăng.
선생님, 저희 간장게장 이 인분 하고요. 네. 양념게장 이 인분하고 주세요.
형 원래 간장게장 자주 먹어요?
요즘은 자주 안 먹었지. 그러니까 베트남 가기 전에로 얘기하면 자주 안 먹었지.
음.
좀 비싸고 한두 명이 먹기에 조금 애매한 메뉴야.
비리지 않아요?
아, 전혀 전혀 비리진 않지. 전혀 안 비리지. 살 엄청 부드러워가지고 달달한 게.
그럼 형은 양념게장이 좋아요? 아니면 간장게장이 좋아요?
난 양념 간장게장.
아유, <laughs> 아유, 아유.
어? 양념 간장게장. 둘 다 다 좋아해.
난 양념.
양념?
응.
왜?
그냥 양념이 그 양념 간장 먹을 때 양념 간장? 양념 게장 먹을 때 밥에 묻잖아 이렇게. 그럼 그 밥을 먹는 게 너무 좋아. 맛있어.
엠틱 간장게장 할라 양념게장.
Em chưa ăn mà.
<laughs>
그 양념게장에 양념이 밥에 묻었을 때도 맛있지만 간장게장의 그 간장이 밥에 묻었을 때도 맛있어. 그만 얘기해야 되겠다. 좌우에 침이 자꾸. <laughs> 어? 아니 진지하게 이 간장게장과 양념게장에 대해서 논하려 그랬는데 침이 너무 고여서 안 돼. <laughs> 그만 얘기해야 돼.
오빠도 입을래?
아니, 난 괜찮아.
하얀 옷이잖아.
괜찮아.
난 필요 없어.
요즘 요즘 앞치마 그 뭐 힙하게 쓰는 방법이 따로 있대.
블랙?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이렇게 아 흘린 것 같아, 흘릴 것 같아 이렇게. 미안해.
아니 막 개그를 쳐야 되겠다는 좀 이렇게 압박감이 와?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편하게 편하게 해, 편하게.
그게 아니라 나도 뭔가를 이제 막 한국에 왔는데 나도 뭔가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여드릴 게 없네.
홍현이는 이쁨을 보여드리고 있잖아.
아, 또 그래? <laughs> 그렇단 말이지. 그럼 그냥 먹겠습니다, 조용히. 사장님 여기가 간장게장이 그렇게 맛있다는데 맞아요?
네.
<laughs> 양념게장도 그렇게 맛있다는데.
착해지고 싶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서로서로 웃으면은 뭐 복이
<laughs>
어.
오잖아. 그냥 나쁘게 말해서 좋을 거 없잖아. 이 이
유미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이미야
Ăn cơm chưa?
왔어 왔어.
양념게장.
아, 양념. 아.
이거 봐, 이거 봐. 맛집은 역시 이거 참깨를 아낌없이 뿌린다니까.
와, 간장게장.
음,
Cái này là 간장게장, 양념게장.
간장게장, 양념게장.
Em thấy uh, cái nào ngon hơn? Ồ, sao em nghĩ vậy?
Em nghĩ là cái này ngon hơn. Vì cái này nổi tiếng ở Việt Nam.
먹을 줄 알아. 아.
Như món Hàn Quốc, ý là ta nói là ghẹ ngâm
와,
오.
gì? Cua ngâm tương Hàn Quốc.
오, vậy hả?
Rất nhiều người bán ở Việt Nam. Nhá.
아.
Em có bao giờ ăn ở, ở Việt Nam lần nào chưa?
Dạ chưa.
Chưa hả?
Em sợ là ở Việt Nam nó không giống ở Hàn Quốc nhiều.
Tại vì nếu mà nấu cái này không ờ, không đúng thì ờ, sẽ hôi.
Không ăn được.
하나 들어서 쭉 짜.
음.
쭉 짜. 그 밥에 딱 올려. 이렇게 올려서 이걸 퍼먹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아.
음.
맛있어?
응? 못 먹겠다, 너는.
<laughs>
나 혼자 다 먹을 거여서.
mình ăn thử luôn đi.
이렇게 빨아먹는 거야.
오, 오케이.
음.
응?
맛있다.
맛있어?
네, 맛있어요.
아니, 하나도 안 비리네?
Có hôi không?
Không hôi.
Không hôi hả? Ừ.
Ăn không có mùi gì hết.
음.
Thịt rất là mềm.
음.
Uhm, 맛있다.
음.
Không hề tanh một chút nào.
Ừ.
음. 아니, 안 비리네, 진짜. 내가 잘못 먹었나 보다, 그땐.
Uhm, gà cua. Uhm, rất là béo.
<laughs> 왜?
아니, 몰래 한 입, 한 입 먹으려 그랬는데.
늘랑 입에 늘랑말랑 늘랑말랑.
아, 근데 이게 진짜 간장게장은 뭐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간장이 진짜 하나도 안 짜고 이 게 비린내도 하나도 안 나고 딱
음.
어, 진짜?
좋아. 음.
아니 안 익혔는데 어떻게 비린내가 안 나요?
안 나?
어. <laughs>
여기는 이 게 완전히 간장이 느껴지지 않거든? 그래서 요걸 조금 뿌려야 돼.
아, 좀 싱거워요?
음, 요걸 조금 뿌려서 밥을 촉촉히 적신 다음에 먹어야 돼. 이렇게. 밥 한 세 공기 먹겠는데 여기?
Em thấy người ta bán em cũng muốn ăn thử nhưng mà em không dám ăn. Tại em sợ cái, tại vì em có đọc là nếu như mà không ăn mua không đúng chỗ thì sẽ bị hôi, không ăn được.
음. 음. Nhưng mà tại sao cái này nổi tiếng ở Việt Nam?
Em không biết, em thấy nhiều người ăn xong rồi quá trời người bán luôn. Người ta nói là rất là ngon. Uhm, quá trời thịt luôn.
양념!
양념게장. 유민이 지금 저거 빨고 있다고 지금 정신없어.
Cái này ngon quá à. Cái này ngon quá à.
음.
살 많이 들은 거, 와, 많이 들었어 보이는데?
봐봐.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양념 갑니다. 와!
오!
와, 아, 아까비.
오!
와, 대박이다.
우와.
Wow, wow, wow.
사랑을 나눠요.
Ừ, rất là nhiều thịt luôn. Thích này cay hơn. Thích cái này hơn.
짠!
Chăng. Uhm.
그래. 그래.
Chăng cái mông.
<laughs> 게장은 역시 양념이지. 음.
Uhm, 맛있다.
음.
Tại cái sốt này nó nó cay hơn mà nó nó đậm đà hơn.
음.
Chăng. Uhm.
<laughs> 입에서 막 나와 막.
이게 약과야?
Rất cơ. Uhm.
와, 진짜 맛있다.
Bây giờ em đã biết tại sao người ta nói cái này ngon mà người ta thích ăn cái này nhiều như vậy.
음.
Quá ngon, thật sự rấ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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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on.
형은 둘 중에 어느 게 좋아요? 그냥 하나 고르라면.
나? 이거 먹어보고 얘기할게. 근데 평상시에는 양념게장을 더 좋아해.
오, 왜요?
옛날에 외할머니가 해주셨거든.
오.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간장게장도 해주셨구나. 간장게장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응?
간장이 더 맛있어요?
응. 왜냐면 이거 너무 너무 양념이 세.
오. 아.
너네가 게맛을 알아? 에버랜드에서 게머, 게머리 써봤어?
<laughs>
게머리 쓰고 왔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유미는 알아서 잘 먹고 있어. <laughs> Em ăn giỏi.
Ngon.
사장님 여기 밥 비빔 두 개요.
어? 아, 예, 아니, 주문 안 받아요.
게딱지 뭐 먹을 게 있어요?
긁어내서 먹는 거지 이거.
오.
만원, 오 맞네.
살이 쫙쫙 나오네.
음, 와, 씨. 여기에 원래 그 옛날에 내가 간장게장 먹으러 다니면 이거를 이제 해주셨는 데가 있어. 딱 계란 노른자까지 딱 넣어서.
오, 진짜 맛있겠다.
그러면 그냥 한 요것만 따로 한 이공 먹는 거야.
어, 어머, 와, 어머 어떡해?
어, 어, 어.
어머 어떡해?
저게 전부인데.
어머, 어머 어떡해?
Uhm. Rất là ngon. Nó có thơm thơm cái mùi mè ở trong á, béo béo của cái cái dầu gì đúng không?
여기다가 참기름까지 넣으니까 이거 환상인걸?
아, 이게 제대로 맛있겠는데? 참기름이 향이 엄청 진하지 않더라고. 조금 넉넉히.
다들 왜 <laughs> 침이 막 나와?
Thèm mà.
너네 뭐하냐? 안 비비고. 이건 내 건데.
한 입만 적셔.
빨리 빨리.
한국 사람 다 됐네. 빨리빨리.
Ừ. À, cái này hợp với cơm hơn.
자,
Ừ. Nên là em sẽ khắc ghi mãi cái vị này.
왜?
<laughs> 아니
뭐라고?
Dạ không cơm.
막 얘기하는데 입에서 막 뭐가 밖으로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laughs> 아유, 맛있어 보인다. <laughs> 잘 먹었습니까?
네.
너튜.
음.
네.
잘 몰라요.
팔만 사천 원이네.
예.
한방난이다 이거.
어? 나 여기 맞았어. 어? 관자놀이를 노려? 어? 어? 관자놀이를 노린다고?
<laughs>
진짜.